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자, 천국을 일상에서 우리가 찾아낼 필요가 있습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에요. 천국은 있는데 내가 들어갈 거냐 안 들어갈 거냐는 내 선택이거든요. 내가 행복을 선택하는 것이 이게 참 신앙이구나. 어, 내가 막 헐뜯고 비난하고 싶은 대상이 앞에 남편이 있어. 또는 앞에 자녀가 있어. 그럴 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천국은 뭘까? 예, 여기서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하길 원하는가? 여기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작동이 돼야 이 사랑 또는 이 지금 이 순간에 사랑, 그 천국을 펼칠 수 있을 것인가? 여러분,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계속 해나갈 때 날마다의 천국이 우리한테 오게 되는 거거든요. 자, 천국은 이래요. 천국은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러면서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는 이런 거죠. 밭을 갈고 있는데 뭔가 묵직한 게 삽에 걸리는 거야. 그래서 딱 봤더니 오, 이거 엄청난 큰 보물이 있었던 거죠. 근데 이게 밭을 캐는 이 사람이 소작농이에요. 그 땅의 주인이 아닙니다. 근데 소작농이 밭을 갔다가 보물이 생겼어요. 보물을 봤어. 그러면 그 보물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보물을 봤으면.
숨겨둬요.
다시 묻어두고 밭을 사야죠.
<laughs>
숨겨둬.
그냥 가져오는 경우도 있죠.
어. 아, 그냥 가져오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그래, 여러 가지 진짜 경우도 있네요. 또 언뜻 우리가 생각하면 그거 주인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기, 자기 땅도 아닌데, 자기 땅 속에서 난 것도 아닌데, 그 주인한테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인은 모르잖아요.
근데 자기 것이 아니잖아. 자, 여기서 우리가 이해를 잘 하셔야 돼. 인간적인 의와 인간적인 정의를 부르짖다 보면 전체의 지혜와 진리에서 벗어나 버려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안내해 드리는 게 옳고 그름을 버려라. 옳고 그름 속에 우리의 삶이 갇힌다. 그리고 그 옳고 그름이 천국을 훼손시킨다.
아멘.
참 희한하죠? 우리는 이렇게 정의롭고 옳고 의를 쫓아야 된다고 그동안 많이 교육받았고 그렇게 살으려고 노력했고 그렇게 한편으로는 살아왔어요.
근데 그게 지혜가 아니라는 거야. 그게 지혜가 아니라는 거야. 뭐 그렇다고 여러분 <laughs> 또 제 말을 듣고 오해해서 그럼 정직하게 안 살아도 되는구나, 이렇게 그 반대적 삶을 또 살면은 안 되고요. 우리의 삶의 기준이 옳고 그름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옳고 그름이 지혜여야 된다. 지혜. 성경에서 여러분 그런 게 종종 나와요. 그 뭐지 또? 또 있죠 여러분. 생각나는 거 뭐 있어요? 주인의 돈을 가지고 그 하인이 다른 사람한테 막 빌려줬던 걸 이제 주인한테 잘리게 생겼으니까 그 사람들 불러 모으다가 그 사람 빚진 걸 막 반으로 깎아주고 다시 서약서 써주고 막 지가 또 탕감해주고 막 이랬단 말이야. 그죠? 이야, 이런 씨, 주인이 보면 그건 감옥에 들어갈 일이지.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지혜로운 자로.
야, 참 이거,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 이걸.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인간적인 기준으로 옳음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타자, 타자를 굉장히 많이 비, 비판하게 돼요. 비난하게 되고. 그리고 그 옳음이라는 잣대가 내 자신한테 넘어와요. 그러니까 내 자신한테 예, 그게 적용이 돼서 나를 올무에 갇히게 만듭니다. 자, 우리가 이 성경에서 나오는 지혜를 한번 보자고요. 자, 소작농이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했네. 이 떠벌리면 안 되고 이게 감춰놔야 돼. 여러분, 예, 여기서 여러분이 하나님하고 관계에서의 참 기쁨과 어, 참 은혜와 이런 걸 또 어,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 하나님하고 관계에서 어, 어떤 게 은혜를 내가 받았으면 그걸 막 떠벌리면 안 돼. 그 보화야, 보화. 떠벌리지 말고 어, 나, 나를 이게 내 거와 될 때까지 갖고 있어야 돼요. 근데 뭐 이렇게 또 이게 뭐 우리가 좀 이제 받으면 이제 막, 야, 씨, 막 내가 뭐 이루고 싶은 마음이 또 충만하거든요. 물론 우리가 이제 나눔을 많이 하는데 나눔을 하지 마세요 이런 의미는 아니야. <laughs> 나눔을 하지 마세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렇게 떠벌린다는 것은 뭔가 나를 드러내거나 이것을 자랑하거나 라는 그 느낌으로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비밀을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비밀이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에, 심령 가운데. 그리고 그 비밀이 계속 샘솟듯 내 마음 속에서 작동이 된다고. 계속해서. 그래서 우리 마음에 또 간직할 수 있는 것이 필요하고, 우리가 말한다는 것은 나눔의 개념으로서 우리 마음에 힘든 것이 있을 때 나누라고 하는 거예요. 어, 왜냐? 그걸 떠나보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그래서 여러분이 수치스러울수록 부끄러울수록 그것을 나누는 게 그것이 떠나가게 만들어주는 한 효과를 줘요. 네, 역시 우리도 내 마음속에 정말 간직하고 싶은 게 있다면 말하지 말고 마음속에 남겨두세요. 여러분이 지혜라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말하지 말고 그 지혜를 마음속에 담아두세요. 그럴 때 그것이 체득화되는 과정을 겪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체득화됐을 때 그제서야 그것을 나누시면 좋아요. 왜? 그럴 때 내가 이미 체득화됐기 때문에 그게 나에게서 떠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말한다는 것은 이게, 이게 떠나보내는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정말 깨닫고 지혜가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을 마음속에 간직하세요. 그리고 삶으로 살아내세요. 그 다음에 그 삶을 고백하세요. 그러면 이게 그 고백이 다른 사람에게 막 이게 은혜로 끼쳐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다른 사람에게 도전이 돼요. 음, 그래서 나눔이라고 하는 효과는 이런 식으로 나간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그걸 감췄어요. 숨겨뒀어요. 그렇죠. 이게 지혜롭죠. 좋은 걸 딱 봤으면 그것을 싹 감춰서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기쁘겠어요, 여러분. 이 사람이 얼마나 기쁘겠어. 이 기쁨을 제가 좀 느껴봤어요. 어, 어, 언제 느꼈냐면 한 이십 년 전인가? 어, 저한테 메일이 왔어요. 메일이 왔는데 아프리카에 예, 자기가 공주래. 그 왕족의 공주인데 그 아프리카의 정치가 그 안 좋잖아요. 그래서 이게 반군들이 옴으로 인해서 자기가 지금 활동을 못 한다는 거야, 그 나라에서. 그래서 한국에 오고 싶대. 그래서 한국에 오는 걸 좀 도와달래. 그래서 자기의 재산이 뭐 몇 천억인가 있대요, 자기 재산이. 그래서 나는 그거를 갖고 한국에서 살고 싶으니까 좀 도와달라. 이러고 메일이 왔어, 메일. 그래서 어 그러냐. 그래서 내가 이제 어떻게 도와주면 되겠냐라고 이제 메일을 주고받았죠. 그랬더니 자기가 그 은행에 있는 그것을 이쪽에다 후원금을 내겠다. 우리 이제 선교회가 있었는데 삼백억을 내겠다. 어, 이런 거예요. 저는 이제 믿었죠. 삼백억이 들어온다. 야, 그래서 여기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제가. 야, 그 삼백억 갖고 이제 보육원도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어려운 사람들 이렇게 하는 주거 생활도 만들고, 와, 진짜 내가 이루고 싶은 꿈이 이루어지는구나 하고 한 이틀은 잠을 못 잤어. 가슴이 벅차고 막 들떠서. 메일로 그래, 내가 도와줄게. 어떻게 도와줄까? 이랬더니 그 돈을 빼오려면 뭐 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무슨 뭐 뭐 이런 걸 내야 되는데 한 삼백만 원이 필요하대. 그거를 먼저 좀 보내달래.
아이씨, 이거 사기잖아, 이거. <laughs> 그래서 에이씨 하고 이틀 동안 발견한 보물 <laughs> 두고 기뻐하는 것처럼, 어? 자, 천국이라는 게 이제 이런 기쁨이 막 있는 거지. 와, 어, 남, 이제, 이제 이거, 이거, 이거 곧 내 거 같아, 이제. 이게 내 거 같아. 막 이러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여러분, 천국이라는 게 이제 이런 기쁨을 우리한테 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이 아까 전에 보화를 그냥 가지고 오면 안 돼. 여기서 자기 땅도 아닌데. 어, 이건, 이건 도둑이 될 수도 있다고. 어, 그러니까 묘해. 지금 이게 완전히 정직한 것 같지도 않지만 뭔가 사회적으로 또 비난받을 만한 어떤 행동도 안 해. 예, 그러면서 자기 거는 딱 챙겨. 참 묘하지, 여러분. 예, 절묘한 균형이야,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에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때는 이 균형 감각이 있어야 돼요. 무조건 거룩, 무조건 옳음, 뭐 이렇게 살다가 이상한 쪽으로 가버린다고. 너무 분열되게 살아가거든. 그래서 감기 하나 걸려도 감기 귀신이 들렸다고 하고, 하여간 너무 극단적으로 표현을 해요. 극단적으로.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는 균형 감각이 필요합니다. 균형. 자, 근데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한 예, 내용이 나와요. 여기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는 거야. 그 밭을 살려고. 근데 그 밭에 뭐가 들어있다는 걸 알아요. 이 사람은. 보화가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그 주인은 몰라. 모르고 파는 거야. 참 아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 아는 게. 응? 아는 게 중요하다고. 로또 번호를 알면 얼마나 좋을까. 내일 주식이 한꺼번에 확 오를 수 있다는 주식을 알면 얼마나 좋을까. 이게 아는 게 중요해. 아는 게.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은 이겁니다. 보화는 땅 속에 묻혀 있어서 눈에 보이질 않아요. 근데 눈에 보이지 않는, 즉 말하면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다. 근데 우리 삶은 눈에 보이는 것의 가치를 너무 부여해요. 그래서 눈에 보여지는 그 가치를 쫓다가 지옥에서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천국을 맞이하려면 정말 가치 있는 것을 찾아내야 되는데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세계에 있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가치를 찾기 위해서 눈에 보이는 그 자기가 소유한 그 모든 것을 버려버렸다는 의미예요. 자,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그것은 분명히 천국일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천국이 바깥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저 사람이, 이 남자가 나와 함께 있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저 여자가, 저 돈이, 저 권력이, 저 힘이, 그 무엇이 내가 가진다면 나는 행복할 거야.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찾으려고 무던히 애씁니다. 하지만 찾고 찾고 찾아봐도, 얻고 얻고 얻어봐도 이상하게 갈증은 계속 있고 마음의 공허함은 계속 있고 내 마음의 평온함은 사라지지 않는 거죠. 왜? 그게 진정한 가치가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진정한 가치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인데 그것이 이 밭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성경에서 표현할 때 마음의 밭이라고 그래요. 마음의 밭. 마음속에 그 보화를 찾기 위해서 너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려라. 즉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이 보화가 숨어있는 밭이 자기 소유예요? 자기 소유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내 소유가 아니죠. 그럼 우리가 이것을 내 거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값을 지불해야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버려야 돼요. 근데 지금 우리, 우리 심보는 내 소유는 그대로 가지고 있고 밭을 먼저 내 소유로 만들려고 그래. 아니, 그럼 누가 밭을 줘? 돈을 지불해야지 그 밭을 주는 거지. 근데 우리는 이런 심보를 가져. 내 거는 안 버리고 그 밭을 살려고 하는 거지. 사지나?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그래서 여러분이 그 밭을 살려면 선, 행 돼야 될 것이 여러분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걸 버려라. 여기서 가치 있다는 것은 물리적인 어떤 여러분이 쥐고자 하는 그것일 수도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의 자존심일 수도 있어요. 그거를 진정 버릴 때 우리는 그 밭을 내 걸로 만든다 이 말이에요. 내 걸로 만든다. 자, 여러분이 버릴 게 뭔지를 한번 나눠보세요. 소회실 가서. 아, 내 거를 이걸 버려야 이 밭을 살 수 있구나. 응? 뭘 버려야 내가 이 밭을 살 수 있는지. 근데 이거 우리는 이것만 생각하는 거지. 이 버리는 것만 아까운 거야, 그냥. 이걸 내가 저 밭이 내 거가 될 건지 안 걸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런 걸 이제 그 안내해 주는 거죠, 미리. 아, 내 거가 되니까 버려라. 어? 이걸 버리지 않고 그 밭을 살 수는 없다. 그러니까 그 밭이 사야 천국을 사는 거예요. 그 밭을 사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또 중요한 포인트는 이겁니다. 보화와 같으니. 보화가 뭘까요?
행복.
행복,
마음의 평화.
마음의 평화. 네, 좋아요.
자, 이제 오는 거죠. 행복과 마음의 평화가 이제 오는 건데, 이제 그게 또 천국이라고 얘기하고, 밭에 감추인 보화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있는 곳이 천국이잖아. 그러니까 내가 하나, 하나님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지. 그러면 행복도 당연히 오는 거고, 당연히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고, 천국이죠. 뭐 하나님을, 하나님이 있는 곳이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이잖아요. 그의 나라. 그 다음에 하나님의 왕국. 뭐야 이게 다. 하나님이 있어야 천국이 되는 거지. 하나님은 없고 나만 있으면 그게 천국이 될 줄 알아세요? 천국은 어디, place, 어느 위치가 아니란 말이야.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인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디에 계셔?
아니, 없는 곳이 없어요.
어, 아니, 없는 곳이 없어. 맞아. <laughs> 무소부재하죠. <laughs> 자, 좋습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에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없는 곳이 없는 거야. 내가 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이유. 내가 보는, 보는 모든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이유가 내 마음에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원리가. 그래서 마음밭이. 내 마음에 하나님을 살 때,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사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물론 함께 있죠. 뭐 우리가 이제 이건, 요건 상징적 설명이죠. 사십사 절은 하나님하고 떨어져 본 적은 우리는 없습니다. 항상 같이 있어요. 다만 그냥 우리의 의식적 사고의 개념이야. 우리의 의식적 사고의 개념에는 하나님하고 함께 있질 않아. 그러니 맨날 두렵고 불안하고 위축되고 맨날 결핍감에 시달리고 이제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밖에서 우리는 주로 찾았단 말이야. 어떻게 찾았냐면, 하나님 벤츠 좀 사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 우리 아들 서울대 들어가게 해주세요. 뭐 이러면서 하나님을 내 마음에 이, 거하신 그 하나님과의 합일화된 것이 아니라 바깥에 내가 뭔가를 얻으면 내가 행복해지고 구원받고 기쁠 거라고 생각하는 그 바깥 세계를 얻는데 우리는 하나님을 사용했다는 거지. 그래서 바깥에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과 하나님을 두 개를 섬길 수 없다 이렇게 말하죠. 돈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바깥 세상의 가장 강력한 상징성이죠. 근데 우리가 그걸 찾, 찾, 찾으러 돌아다니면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우리 어디서 찾아야 되겠어? 우리 마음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이제. 그리고 내 마음에 거하시는 하나님, 나와 언제나 늘 함께 계셨던 하나님, 이 하나님을 내가 품에 안으면 그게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게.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에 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으로 살겠지. 하나님의 성품은 뭐예요?
사랑.
사랑이죠. 그럼 나도 사랑하고 우리 모래내 편도 사랑하고 강원김도 사랑하고 우리 장홍이님도 사랑하고, 자, 이렇게 사랑으로 사니까 뭐가 만들어져요? 그렇죠. 천국이 만들어지는데 풍성해지는 거예요. 삶이 풍요로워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물리적 세상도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이런 원리의 흐름의 가운데. 근데 우리가 이 사랑을 놓치고 하나님을 놓치고, 예, 천국을 놓치고 이건 내깔려 놓고 내가 나가서 뭘 해보려고 막 하다 보니까 내 인생과 내 삶이 막 엉망이 돼버리는 거야. 엉망이. 자, 천국은 하나님을 찾는 거고 하나님은 바깥 세상에 계시지 않는 내 마음의 것을 내, 내 마음 안에 있다. 그리고 이 내 마음에 있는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바깥 세상에서 얻었던 그것, 주먹, 권력, 지식, 학위, 돈, 그 무엇이 됐든 간에 그걸 버리셔야 돼요. 그걸 버릴 때에 이 밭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게 무엇인지 여러분 지혜를 가지고 구분하고 찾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고 우리가 소회실로 넘어갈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시지만 우리의 의식 안에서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와 동행하지 않음을 그런 인생을 사는 것 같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하나님 우리가 찾고 만날 때에는 보이지 않는 그 밭, 그 보화를 사기 위해서 내가 그동안 나에게 중요하고 나에게 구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그 외부적 가치의 것들을 다 내려놓고 버려야 그제서야 그 밭을 나의 소유로 얻을 수 있다는 그 지혜를 마태복음에서 오늘 배웠습니다. 주님, 많이 아까울 겁니다. 내가 그동안 공들이고 시간 들여서 모아놨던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내려놓자니 정말 이게 가치 없는 것일까 의심도 나고, 이것을 내려놓자니 마치 나는 발가벗은 것 같고 세상에 살 수 없을 것 같고 모든 사람에게 공격받는 그 연약한 존재가 되어버릴 것 같은 두려움 때문에 내가 만들어 놓은 그 수많은 가치와 방어들, 그런 방어적인 모습들을 여전히 우리가 갖고 있음으로 해서 보화가 숨겨져 있는 그 밭을 내 소유로 갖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이제 우리가 알았으니 그것을 내버리고 이제 하나님을 소유하는 그 선택을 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